자존감과 자존심의 차이, 그 마음은 왜 생기고 어떻게 다를까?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누군가 사소하게 나를 지적했는데 그 말이 자꾸 마음에 남아 밤까지 뒤척이며 기분이 상한 적, 혹은 작은 실패 하나로 나는 왜 이렇게 못할까? 나는 아무 가치가 없어라는 생각에 빠져든 적 말입니다. 이 두 가지 마음은 비슷해 보이지만 사실은 전혀 다른 뿌리에서 나옵니다. 앞의 예시는 자존심이 상한 경우일 수 있고 뒤의 예시는 자존감이 흔들린 경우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자주 혼동하는 자존감과 자존심의 차이를 깊이 탐구해보고자 합니다. 왜 이런 마음이 생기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더 건강하게 다룰 수 있는지 함께 천천히 풀어가 보겠습니다. 2. 자존감이란? 먼저 자존감에 대해 이야기해보죠. 자존감은 쉽게 말하면 나는 있는 그대로 괜찮은 사람이다라는 기본적인 자기 믿음입니다. 잘하지 않아도, 남에게 인정받지 않아도 내 존재 자체가 소중하다고 느끼는 마음이죠. 예를 들어 어떤 학생이 시험에서 70점을 받았다고 해봅시다. 자존감이 건강한 사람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이번엔 조금 부족했네. 하지만 나는 여전히 가치 있는 사람이야. 다음엔 더 준비하면 돼. 점수와 자신의 존재 가치를 분리해서 생각하는 것이죠. 즉, 자존감은 외부 조건과 상관없이 내면에서 오는 안정적인 자기 수용의 감정입니다. 3. 자존심이란? 반대로 자존심은 조금 다릅니다. 자존심은 남에게 보이는 나의 모습, 체면, 그리고 상대와의 비교 속에서 생겨납니다. 쉽게 말해 남에게 지고 싶지 않은 마음이지요. 같은 예시로 시험에서 70점을 받은 학생이 있다고 합시다. 자존심이 강한 사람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친구는 90점인데 나는 70점이야? 이건 내 체면이 서지 않아. 창피해. 결국 점수라는 외부 기준이 나의 가치를 위아래로 흔들어 놓는 것입니다. 자존심은 남에게 뒤처지지 않으려는 방어 심리에서 비롯되며 때로는 우리를 성장시키기도 하지만 지나치면 오히려 관계를 해치고 스스로를 괴롭히는 칼이 되기도 합니다. 4. 왜 이런 차이가 생기는가? 발생 원인. 그렇다면 자존감과 자존심은 왜 이렇게 다르게 나타날까요? 자존감은 주로 어린 시절부터 형성됩니다. 부모나 보호자로부터 너는 있는 그대로도 괜찮아라는 메시지를 충분히 받으면 자존감은 안정적으로 자라납니다. 반대로 늘 비교당하고 성취로만 인정받았다면 나는 뭘 해내야만 사랑받는 존재구나라는 왜곡된 믿음을 갖게 되죠. 자존심은 사회적 환경과 경쟁 속에서 강화됩니다.
학교에서 성적을 비교하고 직장에서 실적을 비교하며 사회적으로 성공 여부로 사람을 평가받는 경험이 쌓이면 내면의 가치보다 외부의 체면을 더 중요하게 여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성인이 되어서도 스스로의 가치보다 남에게 어떻게 보일지가 더 큰 문제처럼 느껴지는 것이죠. 5. 구체적 차이 정리표 대신 이야기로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자존감은 뿌리처럼 땅속 깊이 내려앉아 있어서 바람이 불어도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반면 자존심은 꽃잎처럼 바깥에 드러나 있어 작은 바람에도 쉽게 휘청거리고 떨어질 수 있습니다. 자존감은 나와의 관계에서 생기고 자존심은 남과의 관계에서 생깁니다. 자존감은 안정감을 주지만 자존심은 갈등을 불러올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존심보다는 자존감을 키워야 한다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6. 자존심이 앞설 때 생기는 문제들. 혹시 이런 상황 떠올리실 수 있나요? 사소한 말 한마디에 심하게 화를 내거나 끝까지 사과를 못하고 관계가 멀어져 버린 경험. 이런 경우 대부분 자존심이 문제입니다. 자존심이 과도하게 작용하면 우리는 사소한 비판에도 쉽게 상처받습니다. 나를 무시한 거야? 라며 과민하게 반응하지요. 또 틀린 걸 알면서도 내가 틀렸다고 말하기 싫다며 고집을 부리기도 합니다. 겉으로는 강해 보일지 몰라도 사실은 내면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더욱 강하게 방어하는 것입니다. 7. 자존감을 키우는 방법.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건강한 자존감을 키울 수 있을까요? 여기 몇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자기 인식 훈련입니다. 매일 밤 오늘 내가 잘한 일 세 가지를 기록해보세요. 아주 사소한 것도 좋습니다. 오늘 늦지 않고 출근했다. 쓰레기를 잘 분리수거했다 같은 것 말이죠. 이런 작은 인정이 쌓여 자기 가치감을 강화합니다. 둘째, 비교 대신 성장에 집중하기입니다. 타인과 비교하면 끝이 없습니다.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를 비교해보세요. 나는 조금씩 성장하고 있구나라는 느낌이 자존감을 키웁니다. 셋째, 실패 재해석하기입니다. 실패를 곧바로 나는 쓸모없다로 연결하지 말고 이건 학습 과정이야. 다음엔 더 나아질 수 있어라고 받아들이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넷째, 자기 돌봄 셀프 마이너스 케어입니다. 충분히 쉬고 좋아하는 취미를 즐기고 내 몸을 아끼는 행동 자체가 나는 소중한 존재야라는 메시지를 나에게 주는 행위입니다.
8. 자존심을 다스리는 방법. 자존심은 완전히 없앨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체면을 중시하는 사회에서 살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지나치게 자존심에 끌려다니지 않으려면 몇 가지 훈련이 필요합니다. 첫째, 화가 날 때 나는 지금 내 체면이 상해서 화가 난 건지 상대가 진짜 잘못해서 화가 난 건지를 구분해 보세요. 의외로 많은 경우는 체면 문제입니다. 둘째, 틀렸을 때 솔직히 인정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아, 그건 내가 잘 몰랐네요. 알려줘서 고마워요. 이 한마디가 관계를 훨씬 부드럽게 만듭니다. 셋째, 대화 중 자존심이 세게 충돌할 때는 잠시 멈추는 것도 방법입니다. 감정이 격해졌을 때는 이성이 잘 작동하지 않으니까요. 마지막으로 진짜 강함은 고집이 아니라 유연함이라는 걸 기억하세요. 휘어지지 않는 나무는 강풍에 쉽게 부러집니다. 하지만 잘 휘어지는 대나무는 폭풍이 와도 꿋꿋이 살아남습니다. 오늘 우리는 자존감과 자존심의 차이를 살펴보았습니다. 자존감은 내면의 가치, 자존심은 외부의 체면. 자존감은 평화를 주고 자존심은 갈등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결국 중요한 건 남에게 보이는 체면보다 내 안의 평화를 지키는 것이 아닐까요? 오늘부터는 자존심을 잠시 내려놓고 자존감을 세워가는 연습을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를 더 단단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은 자존심 때문에 힘들었던 경험 또는 자존감을 키우기 위해 해왔던 노력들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함께 나눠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